아파 안 아파?
짠! 다시.
뭐야? 왜 왔어?
서프라이즈! 아, 너, 너랑 맛있는 거 먹어.
아, 지나가는 길에 그냥 가지 왜 왔어?
지나가는 길에 들렸지. 라니야!
내가 어머. 내가 어머.
색깔, 색깔 비슷하다.
내가 그냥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재끼찬 유튜브의 찬이와
웅이.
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 올라온 글들에 대해서, 아, 이게 처음부터 너무 너무 센데,
십 초? 십 초 동안 하라고 했는데
아, 이거는 저한테 벌 주는 거죠. 두 분 케미가 너무 좋으신데요. 손 맞잡고 아이 컨택 십 초 하실 수 있나요? 할 수 있겠어? 우리 구독자님이 원하시면 해야죠. 웃으면, 웃으면 밥 사기.
시작! 일, 이, 삼, 사.
이겼어. 밥사.
고맙습니다. 응원합니다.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김금희님, 네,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장성수님, 동물병원 어디예요? 아, 근데 그, 그 시간, 자, 요즘엔 잘 안 보여. 이렇게 봐야 돼. <laughs>
아, 그 정도야? 이게 노화가 다 같이 일어나나 보다. 장기까지. 어?
너는 안경 써서 그런 거 아니야.
<laughs>
이거, 이거 해줘야지.
이분은 이제 저희 영상을 너무 보고 싶어서 좀 자주 올려줄 수 있냐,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.
응. 응. 첫 줄 보고서, 야, 첫 줄만 보고서 그냥. <laughs> 들꽃님, 선생님, 저희 진돗개 겨울이가 생리한 지 이 주, 이 주쯤 시월 이일 신방을 차렸어요. 결혼을 했대. 시집을 갔대. 이틀 후에 생리가 멈췄고요. 교배 후 이 주 정도 때 삼 일 동안 위액을 토했대요. 근데 삼 주가 지난 지금 신체 변화가 없어요. 임신이 되었을까요?
자주 되면은 일단 어느 정도는 자궁 안에 어, 새끼들이 보일 테니까 초음파로 검사해서 임신 여부를 확인하는 게 맞습니다.
초음파 보지 않고 신체적으로 무슨 변화가 있어요?
음. 사 주 정도 됐을 때 신체적 변화가 많지 않은 게 한 사십 일, 사십오 일 정도 넘어가야 신체적으로 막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알기 어렵다.
아,
재끼찬, 두 분이 만나면 뭐 하세요?
지금
네, 차 마시며 수다? 우리 강아지는 하루 종일 저만 따라다니고 저만 뚫어라, 뚫어, 뚫어져라 쳐다봐요. 어떡할까요? 제 딸도 어릴 때 그랬는데 제가 문제일까요? 근데 만나면 뭘 하는지를 좀.
만나면 얘가 맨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저만 따라다녀요.
<laughs>
그래서 훈련할 때 저리 가! 가! 기다려. 오지마. 너 옆에. 너 여기 넘어오지 마.
넘어오면 반려견들이 나를 따라다닌다라는 게 바꿔 얘기하면 이게 좋아서 따라다니는 거냐 아니면은 감시냐, 이 둘 중에 하나도 이게 따라다니는 건데, 감시는 자기 욕구를, 욕구적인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, 예를 들어서 매일 산책하시는 분들은 나 띄워놓고 혼자 어디 나갈까봐 혼자 있을 때 되게 불안감을 느끼, 분리, 분리불안이 많다라면은 좀 안 따라다니게 하셔야 되고, 없으면은 따라다니게 해도 상관은 없다.
자, 이천십이 년 사월생 요크셔 테리어, 어, 여자아이고, 이천이십 년 구월 반복되는 탈구 증상으로 오른쪽 뒷다리 슬개골 탈구 수술을 했고 더 심한 왼쪽 다리는 지켜보기로 했어요. 선생님이 흙길 산책만 하라고 당부하셨어요. 보도블록이나 아스팔트 같은 딱딱한 곳은 산책을 안 하는 게 더 낫다고 하시는데 선생님 의견도 같으신가요? 슬개골 탈구가 심한데 아이를 걷게 하는 게 좋냐 걷지 않게 하는 게 좋냐라고 한다면 아예 안 걷는 것보단 걷는 게 나은데 무리하게 걷는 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. 가능하면 뭐 흙길이 좋겠지만 보도블록이나 아스팔트를 꼭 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일단 산책은 적절하게 아이가 힘들지 않은 범위 내에서만 하면 좋겠다.
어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여기 문자금님, 진짜 사소한 질문인데 두 분 엠비티아이 궁금하대. 우리가 이제 엠비티아이 하는 동안에 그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. 노래는 겨울비.
누가? 아, 겨울비.
겨울비, 겨, 겨울비,
겨울비 내린 저 길 위에는 회색빛.
겨울비. 음악 잘 들으셨죠? 이게 겨울비를 아시는 분들은 좀 최소한 한 사십 대 이상?
음. 그죠. 겨울비가 아마 제 기억에는 대학, 저 대학생 때, 예, 대학교 한 일, 이 학년 때 요 겨울비 노래를 들으면서 어, 비를 맞고 걸었죠.
음. 음.
어, 비를 맞고 걸었죠.
음.
어? 우산 안 갖고 와서.
음.
예. 응? 됐나 보다. <clears throat> 이엔티제이티?
대담한 통솔자. 이, 이 독재자, 여기 독재자.
응? <laughs>
나 이엔티피, T.
네가 뜨거운 논쟁을 즐기지 못하던데.
<laughs> 그럼 우리는 궁합이 어떻다라는 거야?
일, 이.
<laughs> 아, 유명인 누구 있어? 난 다 아는 사람이 스티브 잡스, 고든 램지, 루즈벨트.
나는 링컨, 에디슨, 세종대왕, 정조.
짐 캐리, 이순신, 우피 골드버그.
이런 스타일이라는 거지.
너는, 너는 봐봐.
여기까지.
여기 강아지, 강아지가 싫어하는 행동, 눈곱 대거나 발톱 깎거나 뭐 발에 떨어지는 음식, 뭐 떨어진 음식을 떼주려 발을 만지거나 할 때 으르렁거리거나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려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얘가 으르렁댄 거는 딱 두 가지. 강아지 성향이 좀 예민했던지 훈육을 강하게 받았던지. 으르렁대에서 내가 여기서 물러나면 강아지가 더 으르렁댈 것이다. 그래서 여기서 절대 으르렁대지, 으르렁댔을 때 물러나지 말고 계속 맞서서 눈을 째려보면서 안 돼! 안 돼! 하면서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강아지 발톱 깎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발톱을 깎기 싫어하는 애들, 뭐 귀청소, 뭐 이런 빗질 같은 거 싫어하는 애들은
아니. 아니, <laughs> 도망간다. 되게 순한데, 아, 이거 뭐 발톱 깎는 거 이런 걸 너무 싫어해갖고.
근데 엄청 길던데요, 지금도?
네. 난리 나요. 병원에 막 강아지 잡는 줄 알아. 라니 온 김에 발톱 깎고 가자. 라니야. 라니. 물진 않아. 되게 착해.
No, no.
아니야, 아니야. 라니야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라니야.
Check it out.